무사사모 작장애야. 그 철구마 열루도 없고 장애가 없어. 전체가 일체를 다 말하자면 시비에서 말이지. 모든 것이 다 공공적직했는데 말이지. 거기서 무슨 장애가 있을 수 있냐 그라. 그리 되면 어찌 되냐면은 흑이광하고 말이야. 한 것이 다 해서 말하면 그것도 대광민이 난다. 이것도 내 사중활로 말하는 사중활로 정원이 요하야 만들면은 아주 깨끗한 것이 둥그러지니까 그것도 또 광민이 나거든. 그래서 앞에는 일치가 이제 공해에서 공공적직한 말이요. 대사경계, 쌍차경계를 말한 것이고, 어, 흑이 조, 광하고 정원이 열악한 것은 이제 그 사중활로해서 대활, 대사 대활해서 말이지. 쌍조를 갖다가 해사 차조 동시를 말한 것이다 그 말이라. 그리 되면 어찌 되냐 하면은 말이지. 이 사중활 활중사로 말이지. 참말로 적직한 가운데 광민이 있고 광민이 있는 가운데 적직하거든. 그래서 적이상조하고 조이상적이야. 완전히 적직하면서도 항상 비치고 말이지. 항상 비치면서 항상 적직하거든. 그래서 영역유 극망고 불 혼매지 일단사라고 말이지. 영역지 어떤 개념이 천추만고비 여러 억천만고가 지내더라 해도 언제든지 매하지 않는다고 말이야. 음, 매하지 않은 이런 참말로 큰 우tun이 대사를 성취해야 된다 이 말인데, 결국 마조스님 하신 말씀 그 말씀 같은 소리야. 일호 영호해서 불불갱미라고 말이야. 한번 깨침 같으면 영원히 깨치지 말이야. 영원토록 다시는 미에 매하지 않는다 그 말. 그래서 다음 조금이라도 깨치다 하면서 매하는 게 구질이 되면은 이 실제 깨친 아니다 그 말이라. 그 영원히 매하지 않은 이런 경계는 왜냐면은 적이 상자고 조이 상직해서 활중사 사중활로 말이지. 언제든지 미래기비 다 하도록 참말로 여여한 말이지. 그런 경계를 가야 말하는 거지. 그게 이제 실진 진여 본성을 깨친 사람이고 진여 대용이 현전한 사람이더라 이것이라. 그래 고불 고조가 다 이걸 깨치가지고 참말로 부처도 조사 댕기지 말이지. 이건 내놓고는 말이지. 근본이 따로 없다 이것이라. 요것도 이제 경지선사, 경지선사의 천동각선사 이 조동종 신입니다. 아까 말한 말이지. 이 조동종에서는 좀 세밀한 게 아주 전비세 조동이라고 말이지. 대기는 인재고 인재에 있으나 아주 대기 대용으로 그대로 밀고 나가지만은 아주 자세한 건 말이지. 이 신기 문제에 대해서 한 것은 조동종이 아주 심세해요. 심세해서 미세 조동이라 이렇게까지 말하지 맞지만 이러한 우진 자세한 법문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끌어 놓은 것이야.
식임이 약진즉 색숭사 행식 말이야. 식임이라 하면 요냐 제팔 아리아 경계를 말한 것이라. 식임이라 한 것은 제팔 아리아 경계라 말이야. 제팔 아리아 미시혹 이것이 말 제팔 아리아 미시혹 최후혹임 혹계리 다 다필 같으면은 원명정심이 어중에 발로하야 둥글고 밝은 말이야. 그 참말로 그 원 그친의 본심 말이지. 그 가운데서 발로한단 말이야. 그 참으로 이제 음, 광명이 나타난다 그 말이야. 어찌 되냐면은 여정유리 내한보리라. 아주 깨끗한 유리병 속에 말이지. 예, 아주 보배 달로 갖다 여놓은 것 같다 마찬가지라고 말이요. 깨끗한 유리 속에 보배 달로 갖다 어tun지 갖다 저기 연하시 말이요. 온면에 그 광명이 만들면은 빛이냐고 말이야. 그래서 누구든지 예, 참말로 식음 아주 어, 미시혹이 있어가요 말이지. 미시혹이 있어가 있고 아직까지 크게 깨치지 못할 때는 잊지 못할 때는 그 신경이 말이지. 확실히 여정유리 내한보리는 절대로 안 된다고 말이야. 설사 오매 이래 해서 재미 꽉 들었어도 말이지. 매하지 않은 이런 경계에 이르더라 해도 참다운 말이요. 여정률 내한보는 아니에요. 오매 이래한 얘기해서 확실히 이제 대사한테 대화를 해빈단 말이에요. 그리 되면 그 경계 어찌되냐면은 여정률이 내한보리야. 여정률이 내한보라 하는 것은 실제 보면 시방세계를 갖다 말이야. 천분만분 비추고도 그 광명 남다 그 말이야. 그런 대광명이 이제 발현되는데 그리 대화를 경기라. 그리 되면은 내초 십지등각해야 십지등각을 갖다 확 또 뛰어넘빈다가 말이야. 이버 열애 묘정함에 해서 말이지. 그런 결국 열애 묘정함에 결국은 이제 성불한 것이다. 그 말이야. 원만보래 그의 원보리를 원만히 성취해 빌거든. 비무소득이여. 그러면 무슨 참 여정유리 내한볼머리 무슨 실제 그런 경계를 얻은 것 같이 이렇게 생각하면은 결국은 여정유리 내한볼 모른다 그 말이야. 그 경계 실제로 무소득이다 그 말이야. 다음은 조금이라도 소득이 있으면 말이야. 진여 본선 모르는 겁니다. 무소득이란 것이 이제 결국 가서는 이제 구경인데, 그럼 무소득이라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게 아니다 그 말이야. 실제로 여정유리 내한보리인데 말이지. 그 가서는 일법도 무소득이야. 한 법도 취할래 취할 수도 없고 한 법도 벌레 벌 수 없다 그 말이야. 그거 이제 넘겨 있는 소리인데 약득 요 이제 그 종경리인 걸 갖다 또 끌어놓은 것이야. 증거로. 약득 식음 지내면 만약 식임이 다 같으면은 방초 지휘해라. 지휘 일체 지휘다. 결국 이제 구경계이다 이 말이야. 요무 소득이 소득이 그 없거든. 예, 구경원성에 구경원성에가 있고 예정유로 내한보리라. 이 종경노예는 우리 선종에서 이제 근본적으로 취급하는 저게 문헌이기 때문에 말이지. 교과서만 그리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선종에서도 말이지. 선종에서도 구경각을 갖다가 예정유리 내한보리란 말이지. 이런 걸 가지고 표현한데 결국 그것이 뭐냐면은 쌍자 쌍조 해가 이 말이야. 사중활 활중살로 말이지. 대사 가운데서 실제로 대활 저기 상자하고 조이 상적 어? 이것을 가지고 표현한 것이더라. 이것이라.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공부할 때 말이야, 부지런부지런히 공부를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말이지, 실질적으로 음, 대사 대활이 돼야 되지. 만약 말이지 분별, 사랑 분별 말이지, 왔다 갔다 하는 생멸이 있는 기멸심 이걸 가지고 혹 무슨 공부라고 무슨 책과 일바시든지 말이지, 이거 무슨 법이라고 말이지, 그런 망견을 갖고 일바시 되면은 그것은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걸 가지고 남을 지도하게 된다면은 지마하고 넘하고 자기 죽고 남 죽고 다 죽는 판이다 그 말이야. 그러니 마침 우리가 이제 실제에서 공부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말이지, 이런 데 대해서 행상을 잘 알아야 돼. 행상을 잘 알아가지고 어, 아직까지 그 식신분별이 식신분별이 내 마음속에 생멸 기멸 하거나 말이야. 이것은 아직 대사도 아니다 말이야. 죽지도 못한 사람이다 이 말이라. 그러면 대사 일 번 나이 이거든. 그 참을 하면 죽어야 한단 말이야. 죽어가지고 완전히 깨나삐는 그만인데 죽은 경계에 그 머물러 있으면 그건 송계니 말이야. 그것도 아직까지 완전 산사람이 아니더라 이것이야. 그래서 이제 오매야 이래야 되었더라 해도 여기에서 크게 살아나야 된다 이것이라요. 그러면 이제 사중득활은 이제 이만 해놓고, 그 이제 사중득활을 해서 말이지 완전히 구경각을 성취하면은 어, 이것을 이제 견성이라 하는데 그 견성 내용을 갖다가 종문 중에서 뭘 가지고 표현하더나. 그래서 이걸 대원경지라 하더라 이것이요. 대원경지 먼쯤 유식 팔십구 교 얘기할 때와 대원경지 얘기를 많이 했지. 이 대원경지라 하는 것은 제팔식이 전체 말한다면 이제 근본이 다 어떻게 끊어지고 말이지, 진여 본성이 이제 발현할 때 그걸 갖다 대원경지라 하거든. 그래서 우리 종문에서도 종문에서도 그 구경각을 성취한 말이지, 자성을 깨친 그 자리를 갖다가 교가서 말한 바와 같이 말이지, 그걸 같이 지적할 때는 대원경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말이지, 예, 이론에 있어서는 따름이 없다고 말이요. 실제 실천이 됐나 안 됐나, 체험이 됐나 안 됐나, 이것이 문제지. 이론에 있어서는 교리적 이론이나 실제 체험한 이론이나 말이지, 구경이 대원경지에 있다는 건 조금도 다름이 없다고 말이요. 그래서 이제 선종에서도 대원경지라 하는 걸 가지고 근본을 이렇게 삼았어요. 위산이 위양산알, 위산스님이라 하는 이는 이제 다 알겠지만 백장스님은 이제 지단데 황벽스님은 형제 아니다 그 말이요. 그래서 이제 어, 첫날만 되면은 참 둘도 없는 대조사인데 말이에요. 그 밑에 앙산스님이라는 이가 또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이가 서로서로 법거량을 하고 이래가 있고 말이에요. 그것이 소위 위양종이 되었다가 말이에요. 위산앙상종이 되었다 이거다. 이게 위영종이라는 것이 선종 말이요. 오가 칠종 가운데 아주 중요한 종입니다. 그 위산스님이 앙산스님을 보고 하는 소리가 뭐라 하냐면은 오이 경지로 위종하야. 나는 말이요, 경지, 즉 대원경지로 종을 삼다 이것이야. 어? 그만 견성하면 그만이다. 마음을 깨치면 그만이다 이랄 것인데, 왜 말하자면 대원경지가 종을 삼냐 하면은 이것은 아주 구체적으로 말이지, 아주 자세한 어떤 내용을 설명할 때 말이지, 정상 이 진여라 하는 것보다도 대원경지라 하는 것 이것이 과생이 아닐 것 같은 말이에요. 과가 아닐 것 같으면 대원경지가 성취 못 되니까. 그래서 구경 징과를 해야 되지, 과를 징해야 되지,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 내가 종이란 것은 이 위양종, 내가 법이란 것은, 내가 법이란 것은 삽삼조사를 해서 말이지, 백장을 해서 자기 지난 이 근본법인데 이 근본법은 무엇을 가지고 종을 삼느냐? 대원경지로 종을 삼는다. 요출 삼종생이니 삼종생을 갖다 벗어나빼야 한다고 말이야. 소위 상생, 상생, 유생이라 이리 말했는데, 그러면 상생이라는 건 무엇이냐? 즉 능사지심이 잡난이요. 이 상생이라 하는 것은 능자심, 속으로 뭘 자꾸 일으키지 망상분별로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그것이 잡난하게 만들면 자꾸 기밀한다 이 말입니다. 상생지 소사기경이 여경이고, 그의 상생이라 한 것은 이 능사지심에 의해서 말이지 소사지경이 헌발나거든. 그게 일체 만경이 말이지, 만경이 참 모두 여경핵이 말이지 뚜렷하게 모든 경, 경계가 나타난다 이 말이라. 그래서 주관적으로 볼 때는 상생이고 객관적으로 볼 때는 이 상, 음, 설상자 말이야, 상생이다 그 말이요. 그러면은 이제 주관과 객관, 능과 소 말이요. 이것이 완전히 떨어지면은 결국은 실제에서는 이제 제팔로 들어가는 것이거든. 미세유주가 구위진행이라. 이 미세유주라 그건 제팔 아래아식을 말한 것이라. 실제에서 이제 상생과 상생 말이지, 능사지심과 소사지경을 갖다가 완전히 벗어나서 말이요, 대무심지에 들어갔단 말이요. 대무심지에 들어가면 이게 아주 그 행생이 미세해서 보통 중생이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보살도 그거는 잘 모르거든. 그 때문에 미수유주라 한단 말이요. 미세유주도 벗어나야 되지. 그래야만은 대원경지가 현발하지 말이야. 응? 설사 대무심지에 이르더라 해도 미세유주 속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은 말이지, 아, 아까 말한 바와 같이 사료부득하리여 죽어서 아직 깨어나지 못한 사람이 아주 산송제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대원경지를 성취하지 못한 동시에 종문중 사람이 아니고 눈을 바로 뜬 사람이 아니더라. 그래서 말이지, 누구든지 공부를 하려면 말이지, 예, 보통 분별심 이건 그만두고 참말로 무분별심 말이야. 무분별심이 미세유주까지도 말이야, 뿌리를 뽑아 비로사만한 비로소 공부를 성취한 사람이고 대원경지를 성취한 사람이다. 그래. 그래서 이제 상생과 상생, 유지생 세 가지를 갖다가 완전히 벗어나야 실제로 아니면 종문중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법을 바로 깨친 사람이지, 예? 그렇지 않으면은 바로 깨친 사람이 못 된다 이것이야. 그리 되면 어찌 이 사행분별심 이걸 가지고 말이야 공부를 하고 도락할 수 있냐 그 말이야. 미달기연하면 낙지 제팔마계중이니라. 이런 동상 수주선사 하신 말씀인데, 와, 내 제팔마계 소리를 많이 했지. 이거 같은 것은 말이면, 예, 이제 <laughs> 고인들이 말이지 그 깨시다 하는 것이 말 절대로 무슨 조건 분별심은 좀 신 것이 아니고 저 분별심이 말이야 제팔 무기식까지도 완전히 벗어난 데서 깨시다 하지, 그렇지 않고는 깨시다 하지 않는다 그 말이요. 그러면은 제팔 미세유주에 있을 때는 그건 뭐라 하냐면은 그 제팔 마계라 한다 그 말이요.